힘들고 어려웠던 한 해를 보내고 이제 대망의 아, 새해를 맞이해서 첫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올 한 해가 하늘문이 열리는 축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아, 저는 고등학교 다닐 때 그렇게 좋은 학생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고등학교 시절에 그렇게 친구들하고 모여서 고스톱이라는 것을 쳤습니다. 그래서 자취하는 친구 집에 모여서 매일 고스톱을 쳤는데 그 주인집 아주머니가 학교에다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교장 선생님이 저희 멤버들을 다 불러서 야단을 치시면서 반성문을 한 장씩 쓰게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모범생들이라서 반성문은 안 써보셨겠지만 저는 반성문을 써본 사람입니다. 아, 그때 멤버 중에서 같이 어울렸던 친구 중에서 두 명이 고등학교 선생님이 되셨고 또 한 명은, 어, 저 외에 한 명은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반성문에 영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살아가면서 지난 한 해를 살아오면서 이천십칠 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또 팔천칠백육십 시간 어떻게 보냈는가 반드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후회는 바보나 하는 것이지만 반성은 미래를 향해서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반성은 후회가 아니지요. 반성은 자기의 언행, 생각, 잘못된 버릇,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을 가지고 스스로 돌이키는 것을 우리는 반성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우리가 자주 반성의 시간을 가지면 상당히 좋은 삶을 살아갈 수가 있고, 특별히 한 해를 마감하고 새해를 시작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분명히 반성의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반성이 없이는 새로운 진취적인 기상이 나타나지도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들은 고쳐야 될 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인간은 완전하지가 않지요. 그러다 보니까 고쳐야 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먹는 습관, 잠자는 문제, 말에 대한 태도, 그리고 건강을 돌보는 일, 기도생활, 봉사하는 일, 말씀 읽고 배우는 일 등등 우리가 시정해야 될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 저는 건강을 좀 신경 써야 되는데 말로는 늘 신경을 썼지만 실질적으로 행하지 못했습니다. 성공하지 못했는데 올해는 좀 성공해 보리라고 다짐을 해봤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돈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자녀의 문제일 수도 있고, 인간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고, 건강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한번 크게 외쳐보시기 바랍니다. 아자! 아자! 올해는 이 문제에서 꼭 성공하리라. 이런 결단이 우리에게 있을 때 그 결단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아, 인디언들은 말을 타고 가다가 가끔 뒤를 서, 어, 서서 말에 서서 뒤를 돌아보곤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물어봤다고 합니다. 왜 바쁜데 자주 멈춰서서 뒤를 돌아다 봅니까? 그러자 인디언이 하는 말이, 내 영혼이, 내 혼이 따라오지 못할까봐 잠시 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우리같이 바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이 이야기가 참 우스운 이야기고 어리석은 이야기처럼 보일 수 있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이천십팔 년에 몸은 도착을 했는데 아직까지 모든 것이 이천십칠 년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가, 우리 자신들을 생각해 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철저하게 자기 반성이 없이는, 철저하게 돌아섬이 없이는 새롭게 될 수가 없습니다. 자연히 연도가 바뀌었다 그랬고 우리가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모든 반성을 통해서 결단하고 그 결단을 이루어 갈 때 그 결단의 힘을 통해서 변화가 조금씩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마음 속에는, 우리들의 영혼 속에는 찌꺼기가 남아있죠. 찌꺼기가 있으면 이 그릇에 새로운 것을 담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쓸만한 그릇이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그 사용, 사용에 합당한 모습으로 우리가 세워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안 될 때는 때로 우리를 그 연단을 하셔요. 때로는 우리를 풀무불에 집어넣고 연단해서 우리의 찌꺼기를 제거해 주십니다. 그것이 재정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또 인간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또 더 나아가서는 건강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좋은 그릇으로 변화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내 스스로 돌아, 돌이키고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시키시는데 그 연단 앞에서 우리는 많이 깨어지고 부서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부정했던 것, 부정직했던 것, 부도덕적인 것들, 부조리한 것들, 부패한 것들, 이 시간 새롭게 씻겨서 하나님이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사용할 만한 깨끗한 그릇으로 변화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상고할 때 우리를 감싸고 있는 마귀의 견고한 진들이 무너지고 우리가 밟는 땅마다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고 열매 맺는 능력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오직 말씀을 심을 때만 가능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가득 체험을 받고 대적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새해가 될 수 있는 것, 그것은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할 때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하게 되면요, 첫 번째로 우리가 임하기 원하면 첫 번째로 우리의 영적인 적들을 쫓아내야 돼요. 우리가 형식적인 신앙생활이 아니라 성경이라는 거울에 비춰봐서 내 자신의 더럽고 추악한 모든 것들을 다 하나하나 지어가면서 내가 성경이라는 거울 앞에서 거룩하게 세워지는 것이 분명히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면 누구나 애송하고 있는 쉐마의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린아이가 이제 글을 알기 시작하고 말을 하기 시작한 세 살이나 네 살이 되면 바로 이 쉐마를 외우도록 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이 유대인 되는 힘의 원동력이었고 유대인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 역시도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읽고 듣고 배워서 가르칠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지경이 넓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정으로 살아있는 말씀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고 요한계시록의 일 장 삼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되 마치 돌에 비석의 글씨를 하나하나 새겨나가듯이 하나님의 말씀 한자 한자를 올 한 해 우리들의 마음속에 새긴다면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고 그 말씀이 우리를 충만한 곳으로 인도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에서 어그러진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징계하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과 악한 영들과의 싸움인데, 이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힘을 길러야 될까요? 아니면 중무장해야 될까요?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면 반드시 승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사십 일을 금식하시고 마귀가 시험했을 때 성경 말씀을 갖고 시험했고, 예수님은 그 말씀을 갖고 그 시험을 물리치신 것을 우리는 공관복음서를 통해서 배웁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큰 적이 뭡니까? 가장 큰 적은 바로 우리 자신들입니다. 나는 좀 괜찮은 것 같을지 모르지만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가장 큰 장애물이 내 자신이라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즐거워하는데 우리 육신이 그렇게 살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당장의 이익이 더 좋고 당장의 맛있는 음식이 건강에, 건강을 해쳐도 그것이 좋고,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내 안에 거짓이 너무나 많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 안에 있는 거짓을 몰아내고 말씀으로 채우는 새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안에는 내가 너무나 많습니다. 내 안에는 거짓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말씀으로 채워 주옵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채워 주옵소서. 그리하여 거짓과 위선과 허영을 채우는 사탄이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달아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좀 달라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꽃을 만들어냅니다. 나 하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아도 되겠지가 아니라 내가 읽어야지 작은 불꽃이 큰 불꽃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갈 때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가득 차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하게 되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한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앞에 순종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를 우리의 영적인 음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비석처럼 새기며 그 말씀으로 양식을 삼음으로 올 한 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밟는 땅에 꽃이 피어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 지나간 뒤에 악취가 남지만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 지나간 뒤에 향기가 남게 되죠. 인류 역사에서 가장 큰 제국을 이뤘던 나라는 과연 어디일까요? 천년의 역사를 가진 로마였을까요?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라고 외쳤던 나폴레옹일까요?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강대한 영토를 차지했던 사람은 징기스칸이었습니다. 요즘 징기스칸의 리더십이 새롭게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적국이 순순히 항복을 하면 문화를 존중해주고 그 나라의 어느 정도 자율권을 보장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반항할 때는 아주 철저한 보복을 통해서 잔인하게 씨를 말려버렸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제 어려, 어, 어버이 세대들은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아이들이 울면 순사온다. 아, 여기서 많이 들었, 들으셨을 겁니다. 순사온다. 왜 이 얘기를 들으면 그 아이들이 뚝 그쳤을까요? 그것은 일제시대에 많은 약탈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럽에서도 그런 얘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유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징기스칸이 온다 그러면 울음을 그쳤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징기스칸의 말발굽이 닿는 곳에는 피비린내가 진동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반면에 말씀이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피비린내가 진동하는 말발굽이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간다면, 하나님의 아름다운 발걸음이 닿는다면 그것은 어떻게 될까요? 문명을 꽃피우고 아름다운 그 역사를 만들어 가게 됩니다. 오늘날 북유럽을 보십시오. 스웨덴, 덴마크, 노르웨이, 벨기에, 스웨덴, 영국 같은 나라를 보십시오. 자, 천년 전까지만 해도 그들이 뭘 해서 먹고 살았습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해적, 해적질을 한 거예요. 그들을 바이킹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성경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야만족에서 그들이 얼마나 놀라운 변화가 이루어졌습니까? 심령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다 보니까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축복의 길로 바뀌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들의 마음속에 가시와 찔레 엉겅퀴밭을 이루고 있다 할지라도 복음이 들어가면 우리의 심령이 백합화 같이 되고 방초동산으로 변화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계신 능력입니다. 성경 말씀은 글자가 아닙니다. 살아 움직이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성검보다 예리해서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도 하는 말씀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뜻을 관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의 쟁기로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밭을 성령의 쟁기로 갈아엎고 옥토가 된 우리들의 마음속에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면 복음의 꽃이 피고 만발하게 돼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들의 자리가 지금 현재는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사막 같다 할지라도, 지금 우리들의 마음이 척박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계속해서 노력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 둘 쌓이기 시작하면 그 말씀의 능력을 따라서 우리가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성령의 바람이 불고 성령의 역사가 임하면 반드시 우리들의 마음밭은 푸른 초장이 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곳을 이사야가 미리 예언을 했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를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을 갖고 찬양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사막에 꽃샘이 넘쳐 흐르리라, 이런 찬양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우리 안에 진정 사막 같은 마음이라 할지라도 꽃이 피어 향기가 나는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꽃동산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막이 아니라 낙원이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새해에는 우리가 밟는 땅마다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면 우리를 당할 자가 없도록 지켜주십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가 강해서 강한 사람, 또 하나의 부류는 배경이 강해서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해당됩니까? 둘 다 해당 사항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나는 약해서 약하고 나는 배경이 없어서 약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패배의식에 젖는 것은 비참한 일입니다. 자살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가끔 안타깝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오죽했으면 죽었을까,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죽을 용기가 있다면 그 용기 갖고 살지, 죽을 용기가 얼마나 큰 결단입니까? 오죽하면 패배의식을 버리지 못하고 포기하지, 인생을 포기할까요? 처칠이 자기 모교의 졸업식에서 남긴 유명한 연설이 있습니다. 그 연설은 딱 세 줄로 이루어졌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말라. 절대 포기하지 말라. 절대 포기하지 말라. 처칠은 이것을 세 번 외치고 단상에서 내려왔다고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믿는 배경이 얼마나 강한가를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강한 분인가 분명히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몰랐을 때는 형식적인 신앙생활 하지만 이것을 알고 나서부터는 우리의 신앙이 백팔십 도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를 보십시오. 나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공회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체포됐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하지 않으면 풀어주겠다라고 회유를 해왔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내가 너희 말 듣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옳으냐? 판단하라고 요구를 하지요. 어떻게 베드로가 갑자기 이렇게 강해질 수가 있었겠습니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맹세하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부인했던 베드로 아니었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금방 바뀔 수가 있었을까요? 뽀빠이처럼 시금치를 먹었을까요? 아니면 강심제를 먹었을까요? 아니면 흥분해서 눈에 뵈는 게 없었을까요? 오직 성령 충만함이 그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확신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승리의 깃발이 된다는 확신만 우리 안에 깊게 뿌리를 내릴 수 있다면 우리는 패배의 자리에서 승리의 자리로 옮겨갈 수가 있게 될 것이고, 우리의 적들이 우리를 보고 두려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이 미디안을 침략하기에 앞서서 이제 그 미디안 진영을 정탐을 하게 됩니다. 부라라는 부하를 데리고 가는데 그때 미디안 군인들이 하는 말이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꿈을 꾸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미디안을 기드온의 손에 붙이셨대. 꿈을 꿨는데 적들에게 그런 마음을 벌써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이런 싸움, 승리하는 싸움 아닙니까? 이 싸우라 마라한 싸움이고 결국은 삼백 용사로 미디안을 물리치지 않습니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팔 절에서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면 우리 앞에 있는 적들은 적이 아니고 그 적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 나타내고 우리가 승리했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확실하게 보여주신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가 강한 것 같아도 예수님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 패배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두려워합니다. 사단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외치며 대적하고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새해가 또 시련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할 것을 믿고 어떤 시련도 극복하고 이길 수 있도록 말씀으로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 표어는 말씀으로 세워지는 교회입니다.
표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표어를 우리가 실천해 나가는 것이 이제는 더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그 말씀 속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말씀 속에 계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갖고 올 한 해가 새초부터 새말까지 승리하고 하나님이 손들어 주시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신년 예배를 주님께 드리며 올 한 해는 말씀으로 세워지겠다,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움직이도록, 말씀이 내 안에 살아서 역사하도록 말씀 묵상에 힘쓰겠다 결단하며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들은 말씀 우리 뼛속에 깊이 아로새기게 하시고 하나님 그 말씀 따라감으로 올 한 해는 열매가 있고 은혜가 있고 축복이 있고 부흥이 있는 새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